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구 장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사백구 장 찬송. 나의 기쁨은 사랑해 주님께 있사오니 나의 평안은 온전히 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성 비락 되시니 우리 모두 두려울 것 전혀 없으리라. 나의 소망은 능력에 주님께 있사오니 나의 믿음은 온전히 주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 반석이 되시니 우리 모두 걱정할 것 전혀 없으리라. 나의 영혼은 전능에 주님께 있사오니 나의 구원은 온전히 주로부터 나옵니다. 성령님은 나의 능력 참 생명 되시니 우리 모두 근심할 것 전혀 없으리라. 오늘 어린이날이죠. 주어진 어린이들은 정말 아름다워요. 예. 제가 어린아이, 우리 아이들을 기를 때 그렇게 손자들처럼 그렇게 예쁘게 봤다면 아마 또 다른 변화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러지 못했거든요, 아이들 때. 근데 손자 손녀들 그 어떻게 그렇게 예뻐요? 꽃이라고 하더니 정말 꽃이더라고요. 그 우리 손자 손녀들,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우리 손자 우리 우리 우리들의 손자 손녀가 아니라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같이 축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린이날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우리의 가운데 있는 어린 생명들을 주님께 세워서 기도합니다.
우리 어린이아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흑자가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 하나님 우리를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던 어린 몸과 마음이 건강하며 하나님 몸과 마음이 자랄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칭찬받고 축복받는 귀한 생명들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나라와 민족을 후대에 이끌어갈 귀한 어린 새싹들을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위해서 축복하면서 기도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특별히 우리가 신구약에 나타난 어린 생명들이 자랄 때부터 하나님 품 안에서 잘 자라는 그런 생명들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온 세계를 위해서 큰 일을 담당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이 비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이 대한민국의 이 여러 어린아이들을, 수많은 어린아이들을 축복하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우리의 미래에 있는 어린 생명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어린 생명들이 하나님 심령 심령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채워져서 하나님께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귀한 아버지 주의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아버지 이 나라의 소망이며 희망인 어린 생명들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은총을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총 베풀어 주실 줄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함께 주시옵소서. 늘 아버지 직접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clears throat> 느헤미야서 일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느헤미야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까지 시작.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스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이 느헤미야서는 이 앞에서 우리가 읽었던 <clears throat> 에스라서와 동일 시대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에스라보다 후대, 그러니까 에스라는 아시겠지만 고레스 왕 때잖아요. 근데 왕이 바뀌어져요. 왕이 바뀌어져서 이 느헤미야는 이제 아다다스다 왕, 메데파사 나라가 이제 상당히 그 바벨론이 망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그 이 소동치는 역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 메데 파사 시대에 이제 아다다스다 왕이 전 세계를 통치할 그때에 이제 있었던 일인데, 자, 먼저 에스라 시대 고레스 왕의 칙령을 통해서 본국에 이제 에스라라 이런 사람들이 가서 뭐 합니까? 성전을 갖다가 전부 짓죠. 그러다가 성전을 곧바로 시작한 게 아니었어요. 좀 있다가 시작했는데 성전 시작을 쭉 하다가 십삼 년 정도, 한 십삼 년 정도 이렇게 지나다가 에, 이제 성전 방해를 하는 공작, 에, 성전 공사를 방해하는 에, 도비야 산발랏 이런 사람들이 주동이 돼서 성전 공사를 방해하고 모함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성전이 중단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이 에, 바벨론 쪽에 있었던 이 느헤미야의 마음은 본국에서 소식이 예, 들려오는데 굉장히 성전 공사가 중단돼 가지고 이게 백성들 살게, 이 유다 나라 백성들이 고통을 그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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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에게 고통을 굉장히 당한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접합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보세요. 여기 보면 사 절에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그랬어요. 어떻게 했어요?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께 뭐 했어요? 금식하며. 우리가 수요일 날도 저녁에 말씀을 드렸듯이 금식 기도라고 하는 기도는 일반 우리가 밥을 잘 먹고 배가 든든해가지고 하는 기도하는 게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예. 몸이 뭐예요? 뜨뜻하고 배부르고 뭐요? 뭐예요?
예? 영적으로 어떻게 돼요? 어둔해집니다. 어둔해져요. 밥을 많이 먹어보세요. 정신이 어때요? 흐리멍텅해지죠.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영적 생활도. 뭔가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할 때 그냥 하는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하는 기도는 차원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육신은 뭐예요? 이렇게 매우 약해지지만은 영은 맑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세요. 이 안나의 선지자도 그랬지만은 금식함, 금식하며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그거 보면 기도하여 그랬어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여기 보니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시는, 먼저 하나님을 부르잖아요. 우리가 주기도문에 하나님 부른 것처럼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내가 지금 하나님께 이런 내용으로 간구를 합니다. 자, 육 절에 보니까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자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어, 들어주세요. 우리 백성들이 범죄해서 이렇게 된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성전 건축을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그랬을 거예요. 유다 백성들은 봐라, 우리 이렇게 뭐 성전 건축을 자 고레스 왕 칙령을 통해서 짓고 있다. 예? 그러니까 그것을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바벨론으로 포로 가기 전에 있었던 이 주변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다 이제 예, 유다 백성들이 봉, 예, 포로 잡혀가고 그들이 새로 차지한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시기심이 있겠죠. 아, 저놈들 봐라. 그래서 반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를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막 그리고 자기를 막 이렇게 뻐기고 의시되는 거는 그건 좋지 않은 거예요. 그 교만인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일수록 뭐예요? 낮아져야 되는 거죠. 그때 무슨 보세요. 교회도 그렇잖아요. 뭐 세력이 좀 커지게 되면 국가적인 그런 일들도 보면요. 조찬기도에 나가고 보면 아, 우리 기독교 세력이 이렇게 어땠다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우리 한국 교회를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예. 저도 그 당사자 중에 한 사람이에요. 뭐가 뭐 어때, 한국 교회가 뭐 세계적인 교회로 부흥했다. 어땠다는 거예요. 이 교만한 것들이 결국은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느헤미야는 왕의 음식을 담당하는 분이거든요. 왕의 음식을. 이 왕의 음식을 담당하는 사람이 지금 본국의 걱정을 하고 있, 있으면서 그 마음속에 그런 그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뭐 언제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사람은 뭐 그렇게 이게 금식하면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자기 생활에는. 그럼 이 사람 같으면 어떻겠어요? 본국에 당하든지 말든지 나 무슨 상관이야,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백성들이, 우리 민족들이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기회가 있다고 하면 저를 보내주세요. 그랬을 거예요.
그 기도를 드리고 난 다음에 왕에게 가서 얘기하죠. 여차저차해서 내가 우리 민족이 이렇게 중단되고 있습니다. 성전이 중단돼. 고레스 왕으로 통해서, 예? 이렇게 시작되었던 이것들이 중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칙령을 내려요. 느헤미야에게 그 성전을 계속 짓도록 하고 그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그래서 느헤미야가 본국에 가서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 성전을 다시 건축해서 완공시키는 겁니다. 그것이 느헤미야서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서에 보면은 팔 장인가 구 장에 보면은 성전을 완공시키고 난 이후에 에스라가 거기에서 뭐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낭독하니까 백성들이 전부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했다. 예. 그런 역사가 에스, 이 느헤미야에서 기록이 돼 있어요. 자, 이 아침에 우리가 그러면 우리는 이 본문을 읽고 뭘 느껴야 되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항상 기독교인들의 마음속에서는 자기 백성들에 대한 영적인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떻습니까? 예. 내가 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보실 때 이 한국 교회가 잘했냐 못했냐. 한국 교회가 급작스럽게 부흥을 가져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세력화. 지금도 기독교인들 가운데 아 누구누구가 장로래. 저도 막 그런 그, 에? 국무총리가 그 장로님이래. 그분이 대통령 나왔으면 좋겠어. 또 지금 대통령 가운데 무슨 뭐 이 두 번째 하는 사람이 누구래? 교회 안수집사인데 아주 열심히 해야 돼. 그래 카톡 막 지금 보내고 있어요. 대선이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뭐냐면은 우리는 기독교인이니까 아, 이 지도자를 삼아놓으면 굉장히 잘 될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는 그 사람을 찍어라 말아라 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번 대선은 어떤 분이 나한테 만나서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찍을 사람이 마땅치 않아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바로 선생님 나오면, 당신이 나오면 내가 대통령 찍어줄게. 한 표, 내 한 표라도 반드시 찍어줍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찍을 사람이 없다. 그 말이에요. 찍을 사람이. 마땅한 인물이 없다라고 해요. 그렇다고 투표 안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지금 이십 세 이후 돼가지고 투표 한 번도 안 빠졌는데 이번에 지금 빠질까 <laughs> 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빠지면 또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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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에 보니까 선택을 해야 되긴 했는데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건 누가 만들어 놓냐? 기독교인들이에요. 기독교인. 예. 기독교인들이 영적으로 굉장히 지금 뭐예요? 교만해져 있어요. 교만해져 있어요. 예.
제가 어떤 분 어저께도 제가 만났는데, 아, 좀 뭔가 좀 하면 뭐, 뭐, 저, 뭐예요? 좀 이렇게, 예. 뭘 봉사하는 거 어때요? 뭐 생색내려고 봉사해요? 막 가져와서 막 이렇게 막 이 바르 이거 이거 바르면요, 뭐, 뭐, 아니, 환자들한테 그거 바르면 뭐 하겠어요? 예. 미국에서 가져왔는데요. 야, 향기가 좋고 향기는 좋. 저한테도 막 발라줘요. 이렇게. 야, 이거, 이 목사님 이거 바르면 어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아, 이 봉사 이제 처음 들어오니까 저런구나 내가 하고 그냥 왔어요. 예. 그냥 왔는데 너무 생색내서는 안 된다고. 기독교는 있는 둥 마는 둥 하는 거예요. 예. 저 사람이 있나 없나? 저 사람이 예수 믿나 안 믿나? 그렇게 봐도 하나님은 중심을 봐요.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그 사람 쓰지 않아요. 예? 느헤미야가 무슨 생색내요. 왕 앞에 가서 나 이런 사람입니다. 나 유다 백성이고요. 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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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지 않았단 말이에요. 정말 고국을 위해서 가슴에 담고 이, 있는 이 사람에게 고국의 소식이 들려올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 오늘도 바로 이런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말없이 주님을 섬기는, 교회에서 말없이 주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시 이 깊은 영적 그 어, 밑에 그, 그 수면에 그 밑에 있는 그 물줄기를 돌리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실까? 나 같은, 아이고, 나 같은 벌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어지럽고 또 이런 시대 속에 우리를 보내신 목적이 있는 줄 압니다. 느헤미야서를 우리가 읽으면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완공시켜가는 그 과정을 이 십삼 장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본문을 잘 보시, 이 성경을 보면서 내가 이 시대 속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이 새벽에 잠시 우리가 기도하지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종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사 이 민족의 질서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당신이 이 한민족을 세우셨사오니 당신의 선한 뜻대로 이 민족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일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이 말세 때에 이 대한민국의 선한 민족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선한 뜻을 이 민족을 통해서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들을 축복하시고 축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주님과 영적인 신비한 연합이 늘 있어지게 하시고 육신은 후패하지만은 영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서 하늘 문이 열려져서 소통하는 그런 영적 기도를 드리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몸된 교회를 이렇게 섬기는 장로님에게도 크신 사랑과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름 부어 세워주셨사오니 선한 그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 함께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속마음을 아시고 크게 축복하시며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